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보물이라고 애칭을 하지요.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이야기를 할 때 흐물흐물하게 말을 하면 안 돼요. 이 흐물흐물하게 말을 하는 것과 말하지 않는 것의 차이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흐물흐물하게 말을 한다. 아, 나 오늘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오늘 좀 맛있는 것도 좀 먹으러 가야겠어. 흐물흐물. 흐물흐물하지 않게 말하는 것. 나는 오늘 기분이 정말 좋아서 맛있는 것 좀 먹으러 가야겠어. 자, 소리가 귀에 잘 들릴 수 있게 딱딱 박히죠. 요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제가 엊그저께 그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 회장님이 계시거든요. 그 회장님께서 어떤 행사에 그 인사 말씀을 하셔야 된대요. 제가 좀 코칭을 도와드렸는데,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와 서울관광재단이 후원하고가 아니라 이건 흐물흐물하게 하는 거죠. 서울특별시와 서울관광재단이 후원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을 할 때 첫 스타트에 힘을 팍 주셔야 돼요. 사람에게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말도 똑같습니다. 말을 흐물흐물하지 않게 한다. 가장 중요한 거는 말 자체에 힘을 주기. 그럼 말을 할 때 첫 스타트에 우리가 어미가 있고 어절이 있고 음절이 있잖아요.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조금 나눠가지고 힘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힘을 주지 않으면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이게 이제 흐물흐물, 제가 지금 흐물흐물 이게 말을 하는 거. 두 번째로는 입 모양의 크기. 이 입이 크면 노래를 잘한다 그런 이야기가 있죠. 확률적으로 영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입이 클수록 이 들숨과 날숨을 자유자재로 좀 많은 양을 뱉고 많은 양을 집어넣고 할 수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스피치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입 모양에 신경을 써서 작게 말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복화술이 돼요. 안녕하세요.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입 모양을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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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말을 흐물흐물하게 하지 않는 방법은 말을 할 때 힘을 주어라. 힘 주면서 말하기. 두 번째는 입 모양을 크게 크게 해보기. 아시겠죠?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